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사로 징발되어 양평학교에, 교사로 징발되어 양평학교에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 년 류영모는 경신학교 삼 학년이 되었습니다. 류영모는 서른여섯 명 가운데서 성적이 수석이었습니다. 김리준을 비롯하여 스물여덟 명의 신입생이 들어오고 이 학년으로 진급하는 학생이 강사홍을 비롯하여 서른여섯 명이 되어 전교생이 꼭 일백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적이 수석인 류영모에게 졸업을 안 했어도 좋으니 교사로 와달라는 요청이 왔습니다. 사정이 이렇게 된 데는 까닭이 있습니다. 오늘의 사람들에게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도산 안창호를 비롯한 이 나라 선각자들이 말하기를 이 나라가 망하게 된 것은 국민교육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라를 찾는 길은 교육하는 길밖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이렇게 교육 입국을 부르짖자 사람들은 학교만 세우면 나라가 안 망하는 줄 알고 고을마다 학교를 세웠습니다. 학교래야 고을 향교나 종중 제실 등에 열 손가락도 못 채우는 청소년들을 모아놓고 시작한 것입니다. 남강 이승훈이 오산학교를 시작할 때 학생이 일곱 사람이었습니다. 그것까지는 좋은데 도무지 가르칠 선생이 없었습니다. 가장 먼저 시작하였다는 경신학교도 천구백구 년에 사회 졸업생을 겨우 여섯 명 배출하였습니다. 그러니 학생을 모으는 것도 강가에서 수석 찾는 일만큼 쉽지 않지만 선생을 모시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려웠습니다. 나라는 망해가고 학교는 세워야 하는데 교사는 없으니 재학생을 징발해간 것입니다. 류영모는 징발당했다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때의 심정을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때 생각으로는 반드시 졸업을 해야 된다는 것보다 졸업하기 전이라도 좀 더 많이 배운 사람이 못 배운 사람을 가르쳐주는 일이 바쁘다고 생각하였지요. 류영모가 처음으로 교사로 징발되어 간 곳은 경기도 양평에 생긴 학교였습니다. 양평군청의 주사보로 있는 정원모가 세운 학교에 교사로 부임하였습니다. 요즘은 나이가 삼십이 가깝도록 공부하는 세상이 되었지 옛날에는 열아홉 살에 선생이 되는 것은 대단한 일도 아니었습니다. 서재필이 갑신정변에 참여한 때가 열여덟 살이었습니다.
안창호가 평양 폐지정 연설을 한 때가 열아홉 살이었고 최남선이 소년이라는 잡지를 낸 때가 열아홉 살이었습니다. 유영모가 처음으로 가르치는 자리에 섰을 때 학생들 가운데는 선생인 유영모보다 나이 많은 이가 여럿 있었고 장가든 이도 있었습니다. 유영모가 수업 중에 한 배일의 말이 일본 헌병 보조원의 귀에 들어가 일본 헌병 보조원들이 밤에 유영모의 하숙집으로 찾아와 유영모 이 자식 조심해 하면서 위협한 일도 있었습니다. 조선왕조 말의 성리학자 이항로의 고향인 양평은 어느 고장보다 달리 배일의 척사정신이 두드러진 곳입니다. 천구백칠 년에 정미의병이 크게 일어났을 때 산세가 험한 용문산에서는 의병 이천과 일군 사백 명의 혈전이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양평에는 일본 헌병이 주둔해 있었는데 그들은 한국인 헌병 보조원을 두고 앞잡이로 이용하였습니다. 유영모는 천구백구 년 여름에 양평에 가서 천구백십 년 여름에 일 년 동안의 양평 생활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독실한 기독교 신앙인이 된 유영모인지라 전통 깊은 유교의 고장에 적응하기 어려웠던 듯합니다. 양평의 용문사에는 유명한 은행나무가 있는데 높이 육십이 미터, 밑동이 둘레가 십사 미터, 나이 일천 년이나 되는 동양 최고의 거목입니다. 유영모는 그 은행나무를 그때 처음으로 상면하게 되었습니다. 을사조약이 강압으로 체결된 지 오 년이 지난 천구백십 년 구월 이십팔일에 조선왕조는 지구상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날이 오리라는 것은 이미 짐작하였으나 막상 닥치고 보니 참으로 어이없는 일이요 분통한 일이었습니다. 하루아침에 대한의 백성이 일본의 노예가 된 것입니다. 그때 유영모는 양평에서 집으로 돌아와 망국의 날을 맞았습니다. 일생에서 가장 침통했던 날을 이렇게 회상하였습니다. 그때 집에 있었어요. 음력 칠월 이십오일이 고종황제 생일인 만수성절이라 하였는데 양력 팔월 이십구일이 그때쯤이었어요. 임금의 생일을 축하한다고 서울 시내 음식점에서 설렁탕 국물이 여느 때보다 진하고 고기도 한두 점을 더 주었어요. 그러나 나라의 국기도 달지 못하고 달라는 말도 없었어요. 국치 소식을 듣고 울었느냐고 물었더니 눈물이 쏟아져야 옳겠지요 라고 하면서 직접적인 대답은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류영모는 곰곰이 생각하더니 한시 한수를 썼습니다. 일빈일소, 당일조 대한통읍, 시리아 방송대국. 한쪽이 찡그리면 한쪽이 웃고 한쪽이 웃으면 한쪽이 찡그립니다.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구일 일조에 국치를 당하여 대한의 결의가 통합하였습니다. 그때 일본 백성들은 일본의 식민지가 생겼으니 큰 경사라면서 대축제를 벌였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 천황이 무조건 항복한다고 방송을 하자 일본 황국 신민들은 목 놓아 크게 울었습니다. 그때 한국민들은 노예의 기반에서 해방이 되었다면서 기쁨에 넘쳐 춤을 추었습니다. 일본이 족한 줄 알았으면 욕되지 않았을 것이고 그칠 줄 알았으면 망하지 않았을 것이다. 얼본 여러분, 배우는데 나이가 무슨 상관이며 가르치는데 나이가 또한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어린이에게도 배워야 할 것이 있으면 배워야 하고 가르칠 것이 있다면 노인에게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하물며 진리의 말씀에 나이가 무슨 소용이겠는가? 백성이 배우지 못하면 나라를 빼앗깁니다. 내가 진리를 모르면 나는 죽음으로 생명을 빼앗깁니다. 내가 하느님의 생명이신 성령으로 깨어나 거듭나지 못하면 영원한 생명을 잃게 됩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